자, 이번 시간에는 유리함수에 대해서 배울 건데, 자, 유리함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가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다항함수랑, 자, 이번 시간에 배울 분수함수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 다항함수라는 거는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뭐 상수함수라던가 1차함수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항함수라고 하고, 이번에는 분수함수, 분모에 x가 들어있는 분수함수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y는 x분의 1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x축이랑 y축이 있어요. 우리 그래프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점을 다 이어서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점을 한번 찍어볼 건데, x가 1일 때는 y가 1이니까 이런 점에 찍히고, x가 2일 때는 y가 2분의 1이니까 한 이쯤에 찍히고, x가 2분의 1일 때는 y가 2가 되겠죠. 자, 이것들을 쭉 연결해 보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X가 마이너스 1도 마찬가지예요. X가 마이너스 1이면 y가 마이너스 1이고, x가 마이너스 2이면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자, 그래서 점을 다 찍어서 연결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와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y는 x분의 2에 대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X가 1일 때 y가 2잖아요. 그래서 점이 여기 찍히고, x가 2일 때 y는 1이니까 한 이쯤에 찍히고, 쭉 연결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야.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2니까 한 이쯤에 찍히고, 마이너스 2일 때는 y가 마이너스 1이니까 한 이쯤에 점이 찍혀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번에는 x분의 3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이 그래프는 숫자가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이 원점에서 점점 멀어지는 이러한 그래프가 될 거라는 거 느껴지죠? 자, 이거는 좌표를 찍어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이 분자가 양수일 때는 항상 1사분면이랑 3사분면의 그래프가 그려지죠. 그럼 이번에 이 분자가 음수일 때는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자, 이렇게 x축이랑 y축이 있는데 y는 x분의 마이너스 1에 대한 그래프 그려볼게요. 그러면 1일 때는 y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에 찍히고, 2일 때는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일 때는 마이너스 2, 자, 이런 점에 찍히니까 연결하게 되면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와요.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그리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똑같은 이유로 이번에는 y는 x분의 마이너스 2에 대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와요. 자, 마지막으로 y는 x분의 마이너스 3에 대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원점에서 점점 멀리 떨어져 있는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 그럼 얘는 보니까 이 분자가 음수이면 2사분면이랑 4사분면의 그래프가 그려지네요. 아, 이걸 보고 내가 알 수 있는 게 y는 x분의 a라는 이런 분수함수가 있는데 a가 양수일 때는 이와 같은 그래프니까 1사분면이랑 3사분면에 그려지게 되고, a가 음수일 때는 이와 같은 그래프니까 2사분면이랑 4사분면의 그래프가 그려지고, 여기 보이는 이 분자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점점 원점에서 멀리 떨어져 있죠. 따라서 절대값 a가 클수록 원점에서 더 멀리 떨어지고요. 얘는 분모가 0이 되면 안 되니까 정의역은 x가 0이 아닌 모든 실수가 되고, 자, 치역도 y가 0이 아닌 모든 실수가 돼요. 이거는 우리가 그래프를 통해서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이 그래프를 한번 분석해 볼 건데, 자, 이 그래프든 이 그래프든 이 그래프든 간에 점점 x축에 다가가죠. 점점 다가가는 선을 우리가 점근선이라고 하는데, 이 분수함수 그래프는 다 x축에 다가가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이 x축이 점근선이 되고, 마찬가지로 이 그래프가 y축에도 점점 다가가는 형태이거든요. 만나진 않아요. 점점 다가갈 뿐 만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y축도 점근선이 돼요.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y축이 점근선이 되고 x축이 점근선이 돼요. 따라서 이 그래프의 점근선의 방정식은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가 x축, 두 번째가 y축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 점근선의 교점이 지금 얘잖아요. 이 점근선의 교점이 얘죠. 이 분수함수 그래프는 항상 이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점대칭이 돼요. 이 점에 대해서 이 흰색의 그래프는 서로 대칭인 그래프고, 빨간색도 마찬가지고 이 녹색도 마찬가지야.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문제 풀 때 이 점근선의 교점을 찾는 게 좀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따가는 이 점근선의 교점을 찾는 그 연습을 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분수함수는 이 점대칭만 있는 게 아니라 선대칭도 있는데, 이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1짜리인 이 직선에 대해서 분수함수 그래프는 항상 선대칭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직선에 대해서 이렇게 포개면 이쪽 부분이랑 이쪽 부분이 서로 겹치게 되는 거예요. 자, 얘도 마찬가지야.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 1짜리인 이 직선에 대해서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는 선대칭이 됩니다. 그런데 기울기 1짜리만 그런 게 아니라 기울기가 마이너스 1짜리에 대해서도 선대칭이 돼요. 이쪽 그래프랑 이쪽 그래프는 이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인 이 직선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 되는 거예요. 자, 얘도 마찬가지야. 기울기가 마이너스 1짜리에 대해서 분수함수의 그래프는 선대칭이 됩니다. 자, 정리하자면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1 또는 마이너스 1인 직선에 대해 선대칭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 y는 x분의 a라는 분수함수 그래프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 분수함수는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이 역함수가 존재합니다. 자, 이 부분은 쌤이 이따가 문제 풀면서 더 자세하게 알려줄 거고, 여기까지 잘 정리해 놓고 그 다음 이 그래프를 평행이동해서 어떻게 식이 만들어지고 그래프가 그려지는지 그 부분을 추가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 분수함수를 평행이동 해볼 건데, 아까 이 y는 x분의 a라는 그래프를 우리가 그릴 수 있었잖아요. 자, 이 그래프 그릴 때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조사를 해가지고 그래프를 그리시면 됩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자, 만약에 a가 양수라면 그래프가 1, 4분면이랑 이 3, 4분면에 그려질 것이며, a가 음수일 때는 2, 4분면이랑 4, 4분면에 그려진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절대값 a가 커질수록 이 그래프가 원점에서 점점 더 멀어지는 거고, 이때 점근선의 교점은 0,0이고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고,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 1짜리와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에 대해서 선대칭이 된다고 했죠. 그리고 이 정의역과 치역은 점근선의 교점을 조사해서 찾는 게 좋거든요. 지금 이 그래프는 점근선의 교점이 0,0이니까 정의역은 점근선의 교점의 x좌표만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실수가 되고, 치역은 점근선의 교점의 y좌표만 제외하고 모든 실수가 돼요. 그리고 이 점근선의 방정식은 우리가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지만 점근선의 교점을 구한 다음에 x는 점근선의 교점의 x좌표 0, 하나 더 있죠. Y는 점근선의 교점의 y좌표 0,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분수함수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 해볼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수학상에서 배웠다시피 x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하게 되면 x 대신에 x 빼기 m을 놓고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하게 되면 y 대신에 y 빼기 n을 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y 빼기 n은 x 빼기 n분의 a, 얘가 됩니다. 정리하면 이 y는 x 빼기 n분의 a 플러스 n, 얘가 되는 거죠. 자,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건데 처음에는 점근선의 교점이 0,0이었잖아요. 근데 x축으로 n만큼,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하게 되면 이 점근선의 교점도 똑같이 움직이겠죠. 그래서 이 점근선의 교점이 m, n이 되겠죠. 그럼 정의역은 x는 점근선의 교점의 x좌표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되고, 치역은 y는 점근선의 교점의 y좌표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됩니다. 그리고 이 점근선의 방정식이 x는 점근선의 x좌표인 m, y는 점근선의 y좌표인 n, 얘가 돼요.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점근선의 방정식이 x는 m, y는 n이니까 y는 n, x는 m. 자, 이렇게 점근선의 교점을 표시를 해놓고 여기 보이는 이 a가 양수라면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고요. 이 a가 음수라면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게 이 점근선의 교점을 찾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형태는 점근선의 교점이 0,0인데 이런 형태는 이 점근선의 교점이 분모가 0이 되는 x값이 점근선의 교점의 x좌표가 되고, 그리고 얘가 없다고 했을 때 남아있는 얘가 점근선의 y좌표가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쌤이 지워보고 숫자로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다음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라고 했어요. 자, 이거 점근선의 교점이 0,0이죠. 그래서 이 0,0을 찍어주고, 자, 여기가 양수잖아요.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온다고 했죠. 자, 두 번째, 얘도 마찬가지로 점근선의 교점이 0,0이에요. 근데 분자가 음수니까 얘는 그래프가 이쪽에 그려지겠죠. 자, 이번에는 y는 x 빼기 1분의 1. 자, 얘의 점근선의 교점은 x좌표는 분모가 0이 되는 x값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1, 점근선의 y좌표는 얘가 없다고 생각하고 나머지 거라고 했잖아요. 그 나머지가 없으니까 0이에요. 그래서 점근선의 교점을 찍으면 여기 1,0이 되고, 이 점근선의 방정식이 x는 1, y는 0 얘가 되고, 그리고 이 분자가 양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 그래프는 y축을 지나니까 내가 x절편이나 y절편을 구할 수 있으면 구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구하게 되면 0을 집어넣었을 때 y가 마이너스 1 나오니까 0, 마이너스 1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그래프는 점근선의 교점이 이 분모가 0이 되는 x값이 점근선의 교점의 x좌표니까 0이 되고, 자, y좌표는 얘가 없다고 생각하고 나머지 거라고 했으니까 2 얘가 돼요. 따라서 찍어보게 되면 자, 0,2가 점근선의 교점이고, 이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이 점근선의 방정식을 표현한 다음에 여기 분자가 마이너스 1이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얘도 지금 x축 또는 y축을 지나니까 이 x절편을 구하게 되면 x가 2분의 1 될 때 y가 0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2분의 1, 0이다. 이렇게 표현해주면 좋다. 자, 정리하자면 우리가 분수함수 그래프 그릴 때 제일 먼저 점근선의 교점을 찾고, 두 번째 점근선의 방정식을 선으로 표현하고, 세 번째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는지 이렇게 나오는지 판단을 하시면 돼요. 이 부분은 이 분자를 확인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x절편이나 이 y절편을 구해가지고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자, 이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분자가 1이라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온다라고 할 수 있지만, 또 다르게는 이 그래프의 y절편이 0, -1이기 때문에 이 점을 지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면 이 점을 못 지나기 때문에 아, 얘는 당연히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이 나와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점근선의 교점을 찾은 다음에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이렇게 나오거나 둘 중 하나인데, 이 식의 x절편이 2분의 1이잖아요. 그래서 이 점을 지나야 돼. 근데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면 이 점을 지날 수 없기 때문에 아, 이 그래프는 이와 같은 그래프가 나올 수밖에 없다. 따라서 이 그래프인지 이 그래프인지 판단할 때는 이 분자의 부호를 조사하거나 아니면 x절편이나 y절편을 조사해서 어떤 식의 그래프가 되는지를 찾으면 됩니다. 여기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이제 x절편이랑 y절편이 없으니까 이 분자를 확인할 수밖에 없는데, 이 세 번째랑 네 번째는 x절편 또는 y절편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떤 그래프인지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그래프는 쌤이 제일 처음에 알려줬던 성질이 다 적용이 돼요. 자, 이 그래프는 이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점대칭이고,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 1짜리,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에 대해서 선대칭이 되고, 자, 이 그래프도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점대칭이 되고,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 1짜리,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에 대해서 선대칭이 되고, 이 그래프도 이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점대칭이고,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 1짜리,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에 대해서 선대칭이 되고, 이 그래프도 이 점에 대해서 점대칭이 되고 기울기 1짜리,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에 대해서 선대칭이 되는 겁니다. 자, 성질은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니까 중요한 건 그래프를 잘 그려가지고 문제를 푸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분수함수 식의 여러 가지 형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 자, 만약 이러한 분수함수가 있어요. 이 분수함수의 점근선의 교점이 어떻게 돼요? 3,4라고 했죠. 그래서 이 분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3,4가 점근선의 교점이니까 자, 이렇게 표시해주고 이 분자가 1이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텐데 지금부터는 이 분자만 보고 그래프 그리지 마시고 x절편이나 y절편을 구할 수 있으면 구해놓고 그래프를 그리는 게 좋습니다. 자, 이거 y절편이 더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y절편을 구하게 되면 x에다가 0을 대입했을 때 y값이니까 4 빼기 3분의 1, 즉 3분의 11이죠. 이 4 빼기 3분의 1은 4에서 3분의 1만큼 뺀 거니까 한 이쯤에 있거든요. 그러면 이 분수함수의 그래프는 이 점을 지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이 나와요. 물론 이 y가 0일 때의 x절편도 구할 수 있습니다. 필요하면 이 x절편도 구하시면 되는데 y절편 구할 수 있으면 얘를 먼저 구하는 게 조금 더 간단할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이 두 개의 식을 통분해 볼 겁니다. 그러면 y는 x 빼기 3분의 4x 빼기 11 이해가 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다 하더라도 내가 그래프를 바로 그릴 수 있어야 돼요. 물론 얘를 다시 이와 같은 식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전에 배웠던 거 이 4x 빼기 11을 x 빼기 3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4, 그리고 나머지가 1이니까 아, 이 그래프는 몫 더하기 x 빼기 3분의 1이구나 해서 이와 같이 식을 다시 변형해서 그래프를 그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좀 느리거든요. 그래서 이 식에서 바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돼. 자, 이 식에서 점근선의 교점은 3,4 얘랑 똑같이 나오는데 이 3이라고 하는 거는 분모가 0이 되는 x 값을 의미하고 있고 여기 보이는 이 4는 분모의 1차항 계수분의 분자의 1차항 계수 이해가 됩니다.
따라서 분모의 1차 계수가 1이고 분자의 1차 계수가 4니까 점근선의 교점은 1분의 4 해가지고 y좌표가 4가 나와요. 이렇게 바로 찾을 수 있어야 돼. 따라서 얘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자, 점근선의 교점은 3,4니까 그대로 3,4 찍어주고 점근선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x에다가 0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11 나오죠. 즉 3분의 11 나오니까 아, y절편은 3분의 11 이 점이겠네. 그래서 점근선이 얘고 이 점을 지나려면 그래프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구나 라고 해서 이렇게 그래프를 완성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거 다 지우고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 8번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 치역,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하래요. 두 개는 좀 부족할 것 같아서 좀 추가로 세 개 더 적어봤고요. 자, 첫 번째부터 한번 해볼게. 자, 제일 먼저 점근선의 교점을 찾아야 됩니다. 이와 같은 형태일 때는 점근선의 교점의 x좌표가 분모가 0이 되는 x값, 그리고 y좌표는 얘가 없다고 생각했을 때 나머지 거라고 했죠. 따라서 마이너스 1,3이 되고요. X축이랑 y축을 그린 다음에 지금처럼 점근선의 교점을 표현해주고 점근선을 그린 다음에, 자, 얘는 x에다가 0을 집어넣었을 때 y가 7 나오죠. 즉 y절편이 7이니까 여기 위에 찍히는 거거든요. 따라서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최종적으로 정의역은 마이너스 1이 아닌 모든 실수고, 치역은 y가 3이 아닌 모든 실수이고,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1, y는 여기 3 얘가 돼요. 자, 두 번째 문제 풀어볼게요. 자, 제일 먼저 점근선의 교점을 찾아보자. 점근선의 교점의 x좌표는 이 분모가 0이 되는 x좌표 마이너스 2가 되고, y좌표는 분모의 1차항 계수분의 분자의 1차항 계수니까 1분의 2, 2가 돼요. 자, 얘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점근선의 교점이 마이너스 2,2니까 자, 이 점이 되고, 자, 점근선의 방정식 표현해주고 x에다가 0을 대입하면 y가 2분의 1이죠. 그러니까 y절편이 2분의 1이니까 한 이쯤이에요. 이 점을 지나야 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정의역은 x가 마이너스 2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되고 치역은 y가 2가 아닌 모든 실수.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2, y는 2 이해가 돼요. 자, 추가로 세 문제 더 풀어볼게요. 자, 얘도 제일 먼저 점근선의 교점을 구합니다. 자, 분모가 0이 되는 게 마이너스 2죠. 따라서 마이너스 2. 자, 얘가 없다고 했을 때 1 남으니까 1. 자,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마이너스 2, 1 얘가 점근선의 교점이 되고 대칭축 그린 다음에 x에다가 0을 대입하면은 y가 0이죠. 그래서 0,0을 지나고 그래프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정의역은 마이너스 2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되고, 자, 치역은 y가 1이 아닌 모든 실수가 되고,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2, y는 1 이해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그래프는 첫 번째 점근선의 교점이 분모가 0이 되는 x값이니까 마이너스 3, 그리고 y좌표는 계수분의 계수니까 마이너스 2. 따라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가 점근선의 교점이니까 점 찍어주고 x에다가 0 대입하면 3분의 1 나오니까 이 점을 지나야 되거든요. 따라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 정의역은 마삼이 아닌 모든 실수, 치역은 y가 마이너스 2가 아닌 모든 실수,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3, y는 마이너스 2가 돼요. 자, 마지막으로 이 그래프 그려볼게요. 자, 얘는 점근선의 교점이 분모가 0이 되는 x값이 3이죠. 그래서 3, 그리고 분모의 1차항 계수분의 분자의 1차항 계수니까 1분의 마이너스 1 해가지고 마이너스 1 나와요. 따라서 얘를 이용해서 그래프 그리게 되면 3, 마이너스 1이 점근선의 교점이고 x에다가 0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3분의 6이니까 y가 마이너스 2가 나와요. 즉 y절편이 이쯤이고 따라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옵니다. 즉 정의역은 x가 3이 아닌 모든 실수, 치역은 y가 마이너스 1이 아닌 모든 실수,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3, y는 마이너스 1 이해가 돼요. 쌤이 이 그래프를 많이 그린 이유가 결국에 이 유리함수 그래프 관련된 문제는 그래프를 얼마만큼 잘 그리고 빨리 그릴 수 있느냐에 따라서 문제를 잘 풀고 못 푸는 게 결정되기 때문에 이 그래프 그리는 연습은 꼭 자주 하셔야 됩니다.